조선 전통 백자에 사용되는 색은 세 가지입니다. 푸른색과 검은색, 붉은색인데요. 이 중 붉은색을 내는 것이 특히 어려운 기술이라고 합니다. 명맥이 거의 끊어질 뻔한 진사 기법을 연구해 성과를 올린 임항택 명장을 소개합니다. 오지혜 기자입니다.
명장의 붓 끝에서 매화가 피어납니다. 붉은 나뭇가지는 철을 안료로 한 것이고 푸른색 매화는 구리를 사용한 것입니다. 가마에서 도자기를 구우면 붉은색은 푸른빛이 되고 푸른색은 붉은빛으로 바뀝니다. 전통 백자에서 사용하는 색상은 푸른색, 검은색, 붉은색 세 가지입니다. 그중 진사라고 하는 붉은색은 여러 가지 조건이 딱 맞아떨어져야만 그 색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 안료나 그 유약의 조합이 아주 중요하지만 그것이 불 속에서 공기하고 얼만큼 접촉하는지, 그날에 또 땔감의 예를 들어 마른 정도, 또 기압, 풍속, 불 뗀 사람의 습관 이런 거에 따라서 평생 두 번 똑같은 색이 안 나오는 도자기거든요.
안료에 따라 붉은색은 다양하게 표현됩니다. 구리를 사용한 왼쪽의 것은 아주 선명한 붉은빛을 내고 황금으로 표현한 오른쪽 것은 푸른빛이 도는 은은한 붉은빛을 냅니다. 특히 황금을 사용한 진사기법은 지난 2009년 명지대와의 공동 연구를 통해 성공시킨 것입니다. 임명장은 30여 년의 연구 끝에 전통 가마에서의 진사 발색 성공률을 2%대에서 10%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미술 교사이던 그가 도자기의 매력에 빠져 도예가가 된 것은 37년 전. 전통 방식의 도자기 공예의 명맥을 잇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1883년 국가가 운영하던 관요가 폐지되면서 쇠락의 길을 걸었던 한국 도자기는 최근 경기도를 중심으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수한 우리 전통 도자기를 선보이는 자리가 국내에 국한돼서는 안 된다고 그는 말합니다.
이런 건 그 영세한 개인 공예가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좀 안 돼요. 그걸 국가나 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적극적으로 주기적으로 한 장소든 몇 장소를 골라서 해마다 그때쯤이면 아, 한국의 어떠어떠한 작가들이 어떤 작품들이 도착해서 어떤 잔치를 벌린다는 게 이미 그분들이 알아야 돼요.
해외에 우리 전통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겠다는 임항택 명장. 최고의 도자기를 만들어서 국익을 높이겠다는 것이 그의 포부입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